이십팔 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O라 하고 호 에이비의 두 점 피큐를 자, 세타, 이세타가 되도록 잡는다. 자, 그림에 다 있어요. 그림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그림에서 보면 여기 이 세타, 이 세타고요. 여기 삼각형 넓이를 F세타, 이쪽 부채꼴이죠. 넓이를 G세타. 그리고 여기 수직으로 걷을 때 자, 이 길이가 알에이치입니다. 그래서 세타를 자, 영으로 보낼 때 알에이치분의 여기죠. 알에이치 이 길이분의 F세타 더하기 G세타 넓이의 합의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넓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이쪽 넓이가 지금 이 각의 중심이 여긴데 지금 여기, 여기 바뀌었잖아요. 그죠? 이 넓이를 구하기가 힘들겠죠, 좀. 그래서 이 중심, 원은 항상 중심이 중요한 겁니다. 중심에서 생각해보면 이 부채꼴에서요. 부채꼴에서 요 삼각형 넓이 빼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삼각형 넓이도요. 뭐 이것도 직접 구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차피 여기를 구한다면 이것 때문에 이쪽 삼각형 넓이가 더 쉽겠죠. 오비알, P가요. 오비피 넓이에서 요 삼각형 오비알을 빼주는 게 더 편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 F세타, G세타는요, 이 부채꼴 넓이와 피오비 넓이를 구해서 요 겹친 부분을 두 번 빼주면 될 겁니다. 이 문제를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좀 감각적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세타가 영으로 가는 거죠. 우리 극한의 그 감을 좀 기르는 겁니다. 실제로 세타를 영으로 보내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도형 문제 중에서 그냥 감각적으로 해도 되는 문제가 거의 비율이 한 오십 퍼센트는 돼요. 그래서 감각적으로 감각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세타를 직접 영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영으로 보내보면 이거 아주 작아지겠죠. 이렇게 작아져서 이렇게 작아질 거예요. 작아지면은 거의 이 선이 거의 뭐다? 수직에 가까워집니다. 수직은 아니지만 거의 수직이라고 봐도 상관없어요. 극한으로 보냈기 때문에 거의 수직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이 세타로 보내면 여기도 거의 수직이 될 거예요. 근데 이 길이 B는 일 대 이가 되겠죠. 세타, 이 세타이기 때문에 호의 길이가 R세타죠. 여기 호의 길이가 세타고요. 여기는 반지름 길이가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세타가 되겠죠. 이렇게. 이 상황에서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시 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그림 그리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여기 일 되겠죠. 일. 여기 세타입니다. 이 세타. 이 길이가 원래는 세타인데요. 제가 편의상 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로 볼게요. 일 대 이. 이렇게 비율입니다. 일 대 이. 그러면은 이 교점이 중요해요. 교점 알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게 수직이잖아요. 수직인데 이것도 값이 작아지면 이렇게 그리면은 거의 이렇게 수직이, 수직으로 그려도 이게 거의 이 X축과 수직으로, 여기서 거의 이렇게 수직일 때와 같아집니다. 이렇게.
자, 그림상으로 제가 이렇게 크게 그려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영으로 극한을 보내면은 여기도 수직되면 여기도 같이 수직이 돼요. 우리 교점을 알아내야 됩니다. 여기 원점으로 잡고요. X축, Y축 이렇게 볼게요. 그러니까 두 직선의 식을 구해볼게요. 이 직선은 일, 이니까 Y는 이엑스가 되고요. 자, 이 직선은요. 이 직선, 이 직선은 기울기가요. 이 갈 때 일만큼 떨어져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영일 때 여기 이거 절반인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교점 구할 수 있겠죠. Y가 같다고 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넘어가면은 이분의 오엑스는 이분의 일. 그래서 사라지고 오엑스가 일이니까 x값은 오분의 일. 자, 요 좌표가 이렇게 오분의 일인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길이 알 수 있죠. 아까 y는 이엑스니까 오분의 일 대입하면은 요 길이는 오분의 이가 되고요. 나머지 이쪽 길이를 알아내야 돼요. 요 좌표도 한번 구해볼게요. 요 직선식 써보면은 y는 그리고 또 이 갈 때 일만큼 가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x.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일 콤마 이죠. 일 대입했을 때 이가 나와야 돼요. 그럼 더하기 이분의 삼 해주면은 일 대입하면 이가 나오겠죠. 이 직선의 식이고요. 거기에 오분의 일을 대입합니다. 오분의 일을 대입해보면 여기에 오분의 일이면 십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십분의 십육 약분하면은 오분의 팔. 그래서 요 좌표가 오분의 팔이에요. 그러면 요 길이는 오분의 팔에서 오분의 일을 빼면은 오분의 육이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도 알아냈습니다. 그러면요, 이거 계산하면 돼요, 이제. 자, 알에이치, 여기서 알에이치에 해당하는 값이 여기 요거죠. 여기서 오분의 육입니다. 오분의 육분의. 자, 넓이 볼게요. 아까 넓이를요, 요 삼각형 넓이랑 이쪽 삼각형 넓이 두 개 더한 다음에 가운데 거 두 배 빼주면 된다 그랬죠? 자, 이쪽 삼각형 넓이는 자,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지금 일 돼요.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 넓이요. 이렇게 밑변 길이 일이고 높이 일입니다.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빼기, 자, 두 배에 요 작은 삼각형 요 안쪽에 있는 거. 이거는 일 곱하기 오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오분의 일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리고 분자분모에 아이고, 십을 곱해 볼게요. 십 곱하면은 오 약분되고 이, 육, 십이가 되고요. 십 곱하면은 십이고 이분의 일은 십 곱하면 오 되고요. 여기는 십 곱하면은 사.
그래서 십이분의 십일. 십이분의 십일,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어, 더하면은 분자 분모 더하면 이십삼이 답이 됩니다. 이번에는요, 제대로 정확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타가 영으로 가니까요, 다 세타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요, 오에이비피에서 여기 외곽이 지금 세타죠. 세타인데 이게 반지름 길이 일, 일 같기 때문에 반지름 길이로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이게 절반이 되겠죠? 이분의 세타. 이쪽도 이분의 세타가 됩니다. 그리고요, 이쪽 각이요. 이게 전체 파이죠. 파이에서 두 개 더한 삼 세타를 빼면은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가 되고요. 자, 이쪽 각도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개 더한 게 파이가 돼야 되죠. 이거 파이가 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 삼 세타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분의 오 세타. 이쪽 각이에요. 이분의 오 세타. 자, 그럼 나머지 이쪽 각은 또 파이에서 빼면 되겠죠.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세타 이렇게 됩니다. 여기 다 각 알아냈죠? 세 각 알고 한 변 길이 아니까 나머지 변 길이 필요하면은 사인 법칙 이용해서 구하면 되고요. 여기도 각 다 알아냈어요. 요 길이 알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필요한 변들은 사인 법칙 이용하면 알 수 있습니다. 요거 알려면요, 이쪽 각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각은요, 여기서 보면은 부채꼴 있죠? 부채꼴의 중심각이 이 세타고요. 그거의 원주각입니다. 그래서 이 세타의 절반인 세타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피알 요 길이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길이를 제가 x라고 둬볼게요. 이 길이를요, x라고 두고 x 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마주보고 있는 각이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죠. 사인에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x가 우리 알고 있는 각이 일이죠. 일. 요거에 마주보고 있는 각이 여기입니다. 이분의 오 세타 사인 이분의 오 세타 분의 일. 자, x값 구해보면요, 넘어가면 되겠죠. 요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는 사인 삼 세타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기면은 사인 이분의 오 세타 분의 사인 삼 세타 이렇게 돼요. 요 구한 김에요, 요 알에이치 바로 구할게요. 자, 알에이치 길이는 자, 이것과 이것이 사인 관계죠. 요 x 길이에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은 알에이치가 나옵니다. 알에이치 써볼까요? 분모에. 자, 알에이치 길이가요. 자, 요 값에 사인 세타만 곱해주면 돼요. 사인 이분의 오 세타 분의 사인 삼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리고요, 요 안쪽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한 변 길이 아니니까 나머지 한 변을 구해야 돼요. 자, 이쪽 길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삼각형에서요, 또 사인 법칙을 쓸게요. 자, 요 길이가 이렇게 y라고 한다면 자, y라고 한다면 이 길이를. 이거 되게 마주보고 있는 게 이분의 세타죠. sin 이분의 세타분의 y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일이죠. 일에 마주보고 있는 각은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세타입니다. sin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세타분의 일. 자, 그래서 y 값은 넘겨서 곱하면 되겠죠. 이것도요. sin 이분의 오 세타와 같아져요. sin 이분의 오 세타분의 sin 이분의 세타. 그러면 이 분자에 해당하는 넓이를 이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채꼴 이만큼 넓이요. 이만큼 넓이랑 삼각형 넓이 두 개 더한 다음에 가운데 이거 두 배 뺄 거예요. 부채꼴은요, 공식이 이렇게 되죠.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이요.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반지름이 일입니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가운데 사이각 세타, 여기서 이 세타죠. 그래서 이분의 일하고 이 약분되고요. 그냥 세타만 되겠네요. 세타 더하기 이쪽 삼각형 넓이는요, 두 변과 사이 끼인각 알고 있죠? 그럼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공식을 이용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와 이거 두 개 더한 거죠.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네요. 이분의 일에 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사인 세타와 같죠. 이렇게 사인 세타로 쓰겠습니다. 여기 빼기, 자, 두 배, 요 안쪽 삼각형 넓이 빼주겠습니다. 이것도 변 두 변 길이하고 사이각 알고 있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공식을 이용하면요, 이분의 일에 변의 길이가 일과 y였죠. 그래서 일 곱하기 y 하면 y만 쓰면 되겠죠. 사인 이분의 오 세타 분의 사인 이분의 일 세타, 그리고 곱하기 사인의 사이각 이 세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제 극한을 보내보겠습니다. 극한 보내면요, 어차피 다 사인 x, 뭐 세타, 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계수만 보면 돼요. 이쪽 보면은 이분의 오분의 삼 하면은 분모가요. 써보면은 오분의 육 이렇게 되고요. 자, 오분의 육으로 가고요. 여기 사인 세타니까 계수가 일이죠. 일로 갈 거고요. 분자 여기 일, 요거는 이거 일이니까 이분의 일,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그러니까 약분되고요. 이것도 이분의 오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일로 가고요. 이건 이 세타니까 이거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이거 뭐 증명하려면요, 이 값 극한 보내면 그냥 오분의 육이 나오는 거고요. 이거 세타로 나눠주고요. 이것도 세타로 나눠주고, 세타로 나눠주고, 이것도 세타로 나눠주면 된다. 이 값은 비율이 오분의 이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일, 이분의 일, 여기는 계수가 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 분자 분모에 십 곱해서 계산해보면요, 십이분의 십일이 됩니다. 답은 아까 이십삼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